농마트.
안녕하세요. 농마트티비입니다. 본 영상 소개를 앞서 농마트에서 수입 예정이었던 휴믹산 이 플러스와 풀빅산 플러스, 해조 플러스 파우더가 입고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휴믹산과 풀빅산은 식물체와 동물을 구성하는 유기성분 등이 미생물의 작용으로 생분해되는 과정에서 부식 물질이 생성되며 이것이 수만 년에 걸쳐 퇴적되어 형성된 레오나르다이트층에서 추출한 천연 광물질로 일명 부식산으로 불려집니다. 기본적인 휴믹산은 자연 상태에서는 수용성 물질이 아닌 탄화된 부용성 퇴적물이나 이의 정제 과정을 통해 흔히 말하는 수용성 휴믹산이 얻어집니다. 여기서 정제 과정을 통해 칼륨 성분이 없으면 수용성이 될 수 없으며 농마트의 휴믹산 이 플러스는 칼륨이 함유되어 있어 뛰어난 수용성을 자랑합니다. 수용성이 좋으면 작물에 쉽게 녹아들어 더욱 빠르고 좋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풀빅산의 경우 시중에서 판매되는 풀빅산 중 갈색으로 된 풀빅산을 보셨을 텐데요. 이는 유기질 폐기물로 만들어졌으며 광물질로 만들어진 농마트의 풀빅산 플러스에 비해 안정성이 떨어지며 미네랄 함량이 광물질 풀빅산이 월등히 많습니다. 해조 플러스 파우더의 경우는 화학비료의 사용량을 줄일 수 있으며 살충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광물질성 풀빅산과 같이 사용하면 발근 촉진, 피에이치 조정, 영양소 제공, 잔류 농약 제거 효과 등 여러 다방면의 효과로 작물의 품질을 높이며 수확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월동 전 배과수원 해충관리 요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나무에 주로 발생하는 해충은 약 사십 종이 있습니다. 이중 대량 발생하면 경제적으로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해충은 응애류, 주경배나무이, 노린재류, 진딧물류, 가루깍지벌레류, 잎마리나방류, 복숭아순나방 등 십여 종입니다. 노린재류의 경우 과원 주위 잡초 등에서 겨울을 나며 주경배나무이, 복숭아순나방, 응애류, 가루깍지벌레류 등은 배나무에서 어린 벌레 및 어른벌레 형태로 겨울나기를 합니다. 배나무에서 겨울을 난 해충은 봄에 배나무로 다시 올라가 피해를 주기 때문에 월동 해충의 초기 밀도를 낮춰주면 이듬해 해충 방제에 도움이 됩니다. 과원에서는 배를 수확한 이후 낙엽이 지기 전까지 해충 방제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때 발생한 주경배나무이, 가루깍지벌레류, 복숭아순나방, 노린재류 등의 해충들이 월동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주경배나무이의 월동 전 방제 시기는 수확 후 나타난 겨울형 성충이 월동에 들어가기 전인 시월 중입니다. 수확 이후 과원 주위나 과원 내의 잡초를 제거하는 것이 월동하는 노린재류의 밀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경배나무이는 어른벌레 형태로 겨울을 나는데 구월 이후 해가 짧아지면 주경배나무이 삼 령 이하의 어린 벌레는 낮 시간이 짧아짐을 인지하고 월동을 대비한 겨울형 성충으로 발달하게 됩니다. 겨울형 성충은 보통 시월경부터 나타나는데 지역에 따라 구월 말부터 발견되기도 하며 색이 어둡고 크기는 여름형에 비해 큽니다. 시월 이후 온도가 낮아지면 배나무의 거친 껍질 밑으로 이동하여 겨울을 납니다. 겨울철 기후가 따뜻할 경우 낮에도 종종 가지 위에서 발견되기도 합니다. 저온성 해충으로 여름철 고온기에는 밀도가 낮아질 수 있으나 겨울철 낮은 온도에는 잘 죽지 않습니다. 가루깍지벌레류는 썩은 부위 아래나 나무 껍질 밑에 서식하기 때문에 농약으로 충분한 방제 효과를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따라서 생육기와 수확기 중 주경배나무이와 동시에 방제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피해가 많은 나무는 별도로 표시해 월동기 전정작업 후 고압살수로 거친 껍질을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복숭아순나방은 다 자란 유충의 형태로 겨울을 나며 구월 중순 이후에 다 자란 유충이 과실 피해 부위에서 나와 배나무에 갈라진 틈, 거친 껍질 및 과원 바닥에 남아있는 봉지 잔재물 등에 들어가 고치를 짓고 월동을 합니다. 노린재류의 경우 시월경까지 과원에 머물며 가해를 하다 주위 잡초로 이동해 겨울나기를 합니다. 월동 전 해충 밀도 감소를 위한 방제법. 수확 이후 월동기 해충의 밀도를 낮추기 위한 방제법에는 낙엽 전 발생한 해충을 약제로 방제하는 방법과 낙엽 후 과수원 바닥 주변에 있는 병든 과실, 낙엽, 봉지 잔재물 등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노린재류의 경우 과원 주변의 잡초 등에서 월동하기 때문에 과원 주위 잡초를 제거해 다음해 노린재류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고압살수를 이용한 거친 껍질 제거 작업은 깍지벌레류는 물론 주경배나무이와 복숭아순나방, 잎마리나방류 등 다른 월동 해충의 초기 밀도를 낮춰 해충 방제의 효율을 높이고 농약 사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월동 전 배과수원 해충 관리 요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과 관련된 비료나 영양제는 농마트티비에 많이 있으니 인터넷에 농마트티비를 검색하시거나 전화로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평일 오후 다섯 시까지 주문 시 당일 출고로 다음날 도착하니 농마트TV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한 농마트티비에서는 농가분들께서 더욱 좋은 품질과 저렴한 농자재를 사용하실 수 있게 국내뿐만이 아닌 해외의 제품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특히 휴믹산 이 플러스, 풀빅산 플러스, 해조 플러스 파우더, 인산가리, 구연산은 농마트티비에서 직수입하기 때문에 다른 농자재 판매처보다 저렴하고 빠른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농마트티비에서는 판매뿐만 아니라 농업에 관련된 정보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업로드되는 영상을 더욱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농마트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